나 굴렸다. 내 걸 먹었어.
오, 죄송해요.
와, 머키 뭐야 이거. <laughs> 도살자인데 머키예요?
도살자 알라인데 먹기예요. 지금. 벌써 10개 도살자 벌써 47stack이거든요?
알라크가 문제네. 도살자야 뭐 후반에 쓰인다고. 메피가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. 아, 티란데.
아, 왜 하필 내가 있었는데.
아, 물약. 알라크를 못 잡았네. 가학성 110?
재밌겠다.
스택이 쫙쫙 쌓이지 뭐.
지금 도살자 평타 500 나와요.
아, 왜 지금 써 궁을. 뻘궁이지 이러면. <laughs> 머키 좀 공부하세요. 네, 머키 좀 공부하세요. <laughs> 먹었다.
씨, 먹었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가학성 하나 끊고. 나 찍었다. 나 굴렸다. 내 걸 먹었어.
오, 죄송해요.
와, 머키 뭐야 이거. <laughs> 그거 먹으면 사는데. 아, 미치겠는데 진짜. 와, 나 물약 먹고 살라고 수면 걸고, 아, 이제 저 앞에 있는 물약 하나 먹고 도망갈 수 있겠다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머키가 내 앞에서 물약 <laughs> 가로채. 미치겠다. 내 피공밖에 희망이 없다 우리는. 갈고리랑. 와, 씨. 눈덩이 또 걸렸어. 두 명 잡았는데. 나이스. 도살자 거기 나는 저 500까지 봤거든요.
이거 안 되면 이거 멀록 대행진 갈까요, 그냥?
아니요. 절대로. 이 게임이 이런 <laughs> 상황인데 어떻게 그걸 가요? 머키킹가요? 옆으로 돈다, 메이. 전 물렸어요.
나이스. 이겼는데, 이거.
뭐야? 레이너 왜 죽은 거야?
포탑에 막고 있었어요. 건물 깰 거라고. 나를 노리네. 저 못 버티겠는데요? <laughs> 두 명이 따라오는데?
와.
나이스. 머키 궁.
어, 잡아봐.
아깝다. 레이너, 레이너, 제발 물약 먹어. <laughs> 씨. 아까부터 몸빵을 좀 해주셔야겠는데요? 성체 깔라고 지금 레이너가 너무 무리하는데?
아니, 이거 조금만 무리하면 우리 다 터지는 거라서 천천히 하면 되는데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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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수면, 수면.
어, 씨, 먹었다, 다행이다.
먹었다. 어, 진짜 다행이다. 근데 죽겠는데, 레이너. 아, 씨, 스탠딩 딜한다, 레이너.
아씨.
성체 줘야 돼요. 빼, 빼, 빼. 빼. 안 돼. 아, 씨, 죽겠네, 또 저거. 잘 썼다. 몰록댕진 잘 썼다.
무리하지 마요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나 10천 원 왔는데.
아, 이길 가능성 있는데, 이거, 씨.
아이고.
루비! 한 번 더 루비! 한 번 더 루비!
직감 75%인데도 안 죽네.
아, 성체 끼려고 막 몸빵을 댄다니까, 레이너. 쟤 미쳤어.
레이너 저럴 거면 그 이특성을 가지. 그 택을 갔어.
봐봐, 포탑에 또 맞고 막 그냥 무조건 <laughs> 그냥 몸빵이야.
저 포탑이랑 다를 게 없다니까.
레너.
아이고.
아, 저거. 난리 났네.
어, 왜 또 들어가? 어, 먹었다.
메이 나 괴롭히는 거 봐, 이거. <laughs> 요즘 맞아요.
이거 우리 쭉 빼야 돼, 쭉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게임, 씨. 알라크 스택 봐. 메이 잡겠다, 이거. 메이 잡겠다. 메이 잡았다.
나이스.
비나레 따라왔으면 비나레까지 잡았겠다.
오케이.
잡,
오케이.
게임.
저쪽 뒤로 다 죽었어요. 우리도 해볼만해.
메이 벌써 나왔네?
아니, 이거 여기서 시간 끌리면 안 되는데, 우리 핵이라도 쳐야 되는데. 이거라도 잡자. 나이스.
힐러탱 잡았고, 우리 머키만 잡혔네? 머키 왜 잡혔지? 일단 알라크는 위험하지 않아요. 지금 98이야.
오케이.
잡았고.
좋아. 또 잡아, 제발. 와, 씨. 레이너 저거 치고 있었네?
우리 투석기 겁나 많다.
물약 먹고. 그렇지. 티란데 조지지. 내가 왔어. 오케이. 이겼다. 이겼다. 와, <laughs> 이겼다.
이거 진짜 누더기 신의 한 수였어, 진짜.
맞아요. 아, 진짜 궁 때마다 잘 드시더라고.
어,
머키 해보니까 좋죠?
재밌어요.
내 특을 조금 잘못하셔서 피업이 됐으면은 진짜 끈질기게 물어 뜯을 수 있어요.
재밌네요. 생각보다. 힘들었네요.
이게
저 때문에. <laughs> 머키 때문에.
그래도 이렇게 이기니까 기분 좋게 끌 수 있잖아요.
<laughs> 그래요? 수고하셨어요. 네, 또 뵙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